안녕하십니까. 11월 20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은혜를 누리시며 기뻐하시는 귀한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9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이고요. 통독하신 말씀은 사도행전 26장과 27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섯째 나팔이 울렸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보여주는데요. 결국 인간에게 주어져 있는 본연적인 문제, 죄와 죽음의 문제로 인해서 인간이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는가를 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것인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예, 우리는 지금 다섯째 나팔이 울릴 때의 모습을 살펴보게 됐는데요. 일곱 나팔이 울리는 이야기들 중에서 앞의 네 개의 나팔은 이 땅에서 이루어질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4라는 숫자 자체가 땅을 상징하는 거니까요. 현대식 언어로 표현하면 물리적인 세계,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물리적인 세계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면, 그 이후에 이어지는 세계의 심판은 하늘에 임할 심판인데 영적인 세계, 인간의 영적인 현실을 드러내면서 그 영적 현실이 얼마나 고통스럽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것이 나팔을 부는 이야기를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나팔은 전쟁의 시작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민수기에 의하면요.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 즉 전쟁을 할 때에 나팔을 크게 불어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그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팔을 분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전쟁에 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한 승리를 가져올 것이라는 확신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많은 재앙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준비된 것이 아니고 죄악을 저지른 인간의 영적 현실, 죄와 죽음의 권세에 의해서 붙잡혀 있는 인간의 절망적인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째 천사부터 하늘에 임하는 재앙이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이게 에녹의 묵시록 이런 외경이 있습니다. 외경에 보시면 별을 천사로 표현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이라고 하면은 하나님께 반역을 꾀한 타락한 천사라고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그가 무저갱을 엽니다. 무저갱, 아주 깊은 구덩이라는 거죠. 악한 것들이 다 그 가운데 있는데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적하는 악한 세력이 나름대로의 힘을 발휘하게 되더라 이거죠. 황충이라는 것이 사실 메뚜기 아닙니까? 이거는 출애굽기에서 애굽에 내려진 그 10가지 재앙 중에 메뚜기 재앙이 있었기도 했고, 또 요엘서에 보시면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렇게 메뚜기들이 그곳을 휩쓸고 지나가서 완전히 황폐화시켜버리는 그러한 재앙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한 요엘서에 역시 하늘과 땅에 이적이 임하는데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 나타날 것이다. 여기 보시면 연기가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요엘서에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써 그 땅에 어떠한 재앙이 일어날 것인가를 보여주는 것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세상이 완전히 종말 가운데 떨어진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이건 하늘에 임한 하나님의 재앙이잖아요. 즉 인간의 영혼, 인간의 영적 상태가 어떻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악한 세력의 영향력이 세상 가운데 그 악한 뿌리를 뻗어가고 그로 말미암아 인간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죠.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도 같은 권세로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은 필연적으로 고통을 경험하죠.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하는 자들은 결국 그 고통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그 현실을 여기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앞에서 황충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일반적으로 메뚜기는 풀과 나무를 해치죠. 그런데 이들은 초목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에게만 해를 끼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되어 있는데요. 5달 동안이라는 표현은 여기서는 이게 5번째 나팔이니까 이들이 죽음의 영향력 아래 있기는 하지만 죽는 거는 아닌 거예요. 세상 사람들을 보십시오. 다 나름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가끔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까지 나타나지만 그러나 그들이 죽지는 않아요. 다만 괴로워합니다. 세상에서 수많은 괴로움을 당하면서 힘들어하죠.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근데 왜 전갈일까? 이게 한 가지 해석만 있기는 좀 어려운데요. 성경에서 보면 이 르호보암이 내 아버지께서 솔로몬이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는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갈이라는 것이 강한 자들의 수탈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보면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세상에서 수많은 여러 가지 고통들이 있지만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수탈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세상에 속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의 권세자들과 그들의 탐욕 때문에 수탈을 당하고 또한 세상의 왜곡된 가치관과 구조로 인해서 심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저들로 하여금 고통을 당하게만 하시고 죽지는 않게 하시는 겁니다. 완전한 파멸을 겪게 하지는 않으세요. 그러면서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그날이 안 온 거예요. 사람들이 고통이 최악에 달해서 차라리 죽고 싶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는 일에 놓이게 될 것이다. 하지만 아직 그날은 오지 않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고통 가운데 살아갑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영적 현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리지 못한 자들의 인생은 매 순간 두려움과 고통으로 점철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황충들의 모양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황충들의 모양은 인간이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쟁을 위하여 준비된 말들 같고 인간이 경험하는 고통 중 대부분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생기는 갈등에 의해서 고통을 겪죠. 그래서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다고 되어 있습니다. 금 같은 관, 물욕이죠. 인간이 자기의 물욕을 채우려고 서로 싸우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죠. 사람이 무슨 다른 동물로부터 공격을 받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사람의 원수가 되어서 사람끼리 서로를 고통스럽게 하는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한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다고 되어 있잖아요. 이것은 음욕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욕과 음욕에 의해서 사람들은 서로 그 가운데 갈등을 겪고요. 그리고 그것이 인간에게 가져다주는 고통과 상처는 얼마나 큰 것이냐. 그 이빨이 사자의 이빨 같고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다. 갑옷이 있는데 철로 만들어져 있는 갑옷과도 같고 그 날개들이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이거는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결국은 사람들이 물욕과 음욕을 가지고 사람이 서로를 미워하며 갈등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는데 그 고통이 사자의 이빨 같고 철로 된 갑옷을 입은 것과 같아서 서로 싸우는 것이 심각하고 그리고 이런 두려운 소리가 들리며 엄청난 고통의 나날을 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의 영적인 현실이다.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아이고, 구절이 잘못됐네요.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되어 있는데 그들에게 왕이 있다. 그 황충들에게 왕이 있다. 모든 사람들을 고통 가운데로 몰아가는데 그 근원되는 자가 있다 이거죠. 그 모든 것을 움직이게 하는 자가 있다. 그게 누구냐? 무저갱의 사자라. 지옥으로부터 올라온 사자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유대인들의 언어로는 이름이 아바돈이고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되어 있습니다. 이건 사실 이 당시 유대인들이 히브리식 이름과 헬라식 이름을 두 개 갖고 있었던 문화를 반영하는 것이기도 합니다만은 아바돈이라는 말은 뭐냐 하면요, 욥기와 잠언에서 스올과 대칭되는 자리에 놓이는 것이 아바돈입니다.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한 표현이 있는데요. 멸망, 이게 아바돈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난다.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다. 이런 표현이 욥기와 잠언에 나타나요. 스올은 사람들이 죽었을 때 가는 곳이 아닙니까? 그런데 아바돈도 사실은 마찬가지인 거예요.
죽음, 멸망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아바돈이라는 말은 멸망, 죽은 자들이 가는 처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아볼루온이라는 말은 헬라어의 아폴리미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파괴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아볼루온, 아폴루온이라는 이름은 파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바돈은 죽음, 멸망이고 아볼루온은 파괴예요. 결국 이거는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의 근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결국 죽음 때문에 오는 거잖아요. 인간이 죽으니까 고통스러운 거 아닙니까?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없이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결국 그 죄와 죽음의 문제, 아바돈과 아볼루온이 내보내고 있는 그 황충들, 수많은 인생의 고통들 때문에 고통하며 탄식하며 신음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되어 있는데, 이후에 계속 이들의 영적인 현실이 얼마나 비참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들이 나타날 거예요. 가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기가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영적 전투를 감당하는 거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모든 인간은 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뢰하기만 한다면 오히려 세상의 그 고통으로부터 우리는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서 우리의 영적 전투를 감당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먼저 나가셔서 승리하셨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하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재앙들, 싸움들, 고통들이 우리와는 직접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스럽고 힘들 일이 없습니다. 두려워하지만 않으면 돼요. 세상 사람들처럼만 살지 않으면 됩니다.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벌이고 있는 그 경쟁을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있다가 뒤처지지 않을까? 쟤네들이 저렇게 많은 재물을 쌓고 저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있는데 나는 이렇게 주님만 믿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말하는 것이 정말 옳은 것일까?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또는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면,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에서 기뻐하며 자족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진정한 승리를 누릴 수 있고요. 세상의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님께 한 발, 세상에 한 발, 이렇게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 보니까 세상에서 당하는 고통은 그대로 다 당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모든 일은 부담으로만 다가오는 거예요. 그렇게 양다리 걸치는 신앙으로 살아가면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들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우리는 세상에서 서로 더 갖겠다고 싸우는 저 전쟁에 가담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우리가 영적으로 무뎌져 가지고 세상적 가치관 가지게 된다면, 그래서 불신자들처럼 시기하고 빼앗고 경쟁하는 관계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면 이런 전갈에 쏘이는 것과도 같은 재앙과 고통을 저들과 마찬가지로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저들의 대장인 아바돈과 아볼루온, 죽음의 권세 밑에 굴복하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 보여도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지고 더 좋은 집에 살고 아이들은 더 좋은 학교 다닌다 해도 그런 것을 부러워해서는 안 되고요. 또 나도 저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나도 저렇게 하지 않으면 뒤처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휘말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담대함을 가질 때에 이러한 다섯째 나팔이 불렸을 때 생기는 이 재앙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우리가 인간의 본질을 깨닫게 하옵소서. 내가 구원받았음을 감사하며 내게 주어진 이 영적 전투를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세상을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아는 자로서 얻은 그 복을 만끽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본질이 고통 가운데 있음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내게 주어진 이 영적 전투를 기쁨으로 능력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복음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깨닫고 감사하며 기뻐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세상과 다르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성도들로 이루어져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이 한국교회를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세상의 가치관에 휘둘리지 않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것 부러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주어져 있다는 사실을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 있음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